미국의 기준금리가 마침내 인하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단 한 번도 움직이지 않았던 기준금리, 현재 연준의 기준금리는 최고금리를 기준으로 사 점 오입니다. 사 점 오. 이 사 점 오가 드디어 마침내 내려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기준금리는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그 중에서도요, 최고 의결기구인 에프오엠씨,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조정을 합니다. 다음 에프오엠씨가 구월 십육일, 십칠일 이렇게 양일간 예정이 돼 있거든요. 어, 통상 이틀째 되는 십칠일 낮에 최종적으로 금리 여부를 발표를 합니다. 우리 시간으로는 구월 십팔일 새벽 세 시경에 금리 인하가 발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금리는 돈의 값을 정하는 것으로요, 경제 지표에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성장률, 물가, 투자, 산업, 소비, 거의 모든 거시, 거시경제 지표에 결정적인 파장을 미치는데요. 특히 금융시장, 뉴욕 증시나 엔와이에스이 또는 나스닥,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에서는 거의 금리의 운명을 걸다시피 합니다. 자, 지금 금리를 한번 보면요. 구월 현재 십칠일입니다. 구월 십칠일 날 사 점 오에서 사 점 이오로 내려갑니다. 여기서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금리의 전환점, 꾸준히 동결되어 왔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인하되는 거, 이걸 흔히 우리 변곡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전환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산에 등산을 할 때도 올라갈 때 자세와 내려갈 때 자세는 다르잖아요. 또 정상에서 움직이는 자세가 다른데, 이제 드디어 올라가다가 정상에 있다가 이제 내려가기 시작한다고요. 그렇다면 산에 걷는 방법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 특히 올라갈 때도 힘들지만 내려갈 때는 자칫 발을 잘못 디디면 청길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금융 부담이 줄어들어서 편하죠. 그렇지만 여차하면 낭떠러지로 떨어질 수 있는 위험도 동시에 존재한다. 이 대목을 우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내려가면 계속해서 꾸준히 내려가느냐, 그 속도 또 시기별 금리 전망을 정확하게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결정될 수도 있는데요. 이번에 금리 인하는 그렇게 균질하게 똑같은 속도로 또 똑같은 폭으로 이렇게 인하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구월 십칠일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앞으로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것을 좀 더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현재 페드워치라는 곳, 시카고 선물, 금리 선물 시장에서 투자를 직접 하는 전문 타짜들, 자기 돈이 아닌 다른 고객의 돈으로 미리 금리 선물에 투자하는 사람, 그러니까 단순 여론조사가 아니죠. 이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하는 투자, 거기서 베팅한 결과를 놓고 이제 통계를 추적해 보는 것을 흔히 페드워치의 기준금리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 에프오엠씨가 기준금리를 언제, 어느 때, 어느 폭만큼을 내릴 것인가를 이 전문가들이 직접, 어, 베팅 현장에서 몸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페드워치 전망이 반드시 맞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전문가들이 자기 목숨을 걸고 하는 투자에서 나타난 금리 전망이라는 점에서 상당히 신빙성이 있다. 적어도 현 단계에서는 가장 정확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다음 에프오엠씨가 시월 이십오일 예정되어 있습니다. 거기서도 금리를 한 번 더 내릴 것으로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 연속으로 내리면 현재 사 점 오가 사 점 공이 되겠죠. 자, 십이월 달에 또 한 번 내린다는 쪽에 거의 육십 퍼센트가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지금 구월, 시월, 십이월 세 번의 에프오엠씨가 있지 않습니까? 십일월 달에는 없어요. 이 세 번의 에프오엠씨 할 때마다 한 번씩 내려서 토탈로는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가 내릴 것이다 라는 것이 페드워치 시장의 컨센서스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까지는 페드워치뿐만이 아니라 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제 전망을 하는 이유는 고용과 물가라는 그 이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고용지표, 물가지표 중요하다는 게 금리 결정을 할 때 제일 많이 참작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지금 고용은 상당히 빠른 속도로 위축이 돼서 지금 신규 일자리가 이만 이천 개로 급격히 줄었습니다. 이게 한때 삼십만 개까지 올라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고용만 보면 금리는 내릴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고용이 과연 경기가 죽어서 시중에 돈이 없어서 떨어지는 고용이 감소하는 것이냐, 아니면 트럼프의 이민 박멸 정책, 우리나라의 조지아 사태, 현대차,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 보듯이 무지막지한 이 이민자 단속을 하게 되면 고용 현장에서는 일자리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줄어드느냐에 따라서 대응 방법은 좀 다를 수가 있죠. 시중에 경기가 너무 나빠서 고용이 감소했다 이러면 이 금리 인하 속도가 이렇게 영 점 이오씩 단계 단계로 낮춰가는 것보다도 한꺼번에 빅 컷을 하는 것이 더 현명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로서는 페드워치에서 빅 컷, 구월 십칠일 날 빅 컷을 할 것이라는 전망 지금 십 퍼센트 안짝으로 줄어들어 있습니다. 대부분은 지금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의 베이직 컷. 왜냐? 첫 번째 이유가 고용이 크게 줄긴 줄었는데 그게 좀 수상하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있죠. 또 트럼프가 공무원 숫자를 많이 줄였습니다. 이것도 경기하고는 무관한 거거든요. 또 그 다음에 이민자, 지금 미국에서 이민자를 줄이겠다고 하는 목표치가 트럼프 공약 취임 이후에 일 년간 백만 명을 줄이겠다라고 지금 선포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한 달에 약 구만 명 이상씩을 잘라야 되고요. 그 속도로 간다면 하루에 삼천 명을 추방해야 됩니다. 뭐 이번에 엘지와 현대차에서 삼백 명 추방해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는데 자진 출국이든 추방이든 어쨌든 쫓아낸다 말이죠.
그런데 하루에 삼천 명씩을 쫓아내고 있는 것이, 적어도 목표를 그렇게 잡고 있는 것이 지금의 미국이고, 트럼프는 그 목표의 상당 부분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민자 단속 때문에 고용이 줄어든다 이러면 이것은 경기 위축이나 통화량 부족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금리를 안 낮춰도 되는 것이거든요. 따라서 고용만 놓고 볼 때도 금리 인하폭은 영 점 이오 정도가 적당하다. 이런 데에 시장의 컨센서스가 지금 맺어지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는 물가인데요. 연준의 기본 태생, 연준의 설립 목적은 고용보다는 물가에 더 방점이 찍어져 있습니다. 원래 연준법이 나올 때는 고용이라는 것은 목표에도 아예 없었습니다. 오로지 연준은 통화가치 안정, 즉 물가를 잡는 데에 백 퍼센트 전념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만은 그게 세월이 흐르면서 지금은 고용과 물가를 같이 본단 말이죠. 따라서 물가가 이 금리 결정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자, 씨피아이 물가 곧 지금 미국 노동부가 발표합니다만은 삼 퍼센트 언저리에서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피씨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연준의 물가 억제 목표가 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목표 달성을 못한 거예요. 물가는 좀 낮아져야 금리를 할 수 있는 여건이거든요. 원래 물가가 높을 때는 금리를 인상해야 되는 겁니다. 실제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통화량이 많이 풀렸을 때, 물가가 막 올라갈 때, 그때 금리를 올린 이유가 바로 씨피아이 물가가 올랐기 때문에, 보다 구체적으로는 목표 이 퍼센트보다 더 높은 수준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금리를 올렸던 것인데, 지금도 여전히 지금 목표 범위보다는 높이 있다고요. 따라서 물가를 생각할 때도 빅 컷을 하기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근데 이 문제는 물가가요, 트럼프 관세 폭탄이 또 하나의 변수예요. 일시적으로 끝난다는 설도 있지만 또 일부 전문가들은 이것이 일파만파로 도미노처럼 확산될 수도 있다, 이런 전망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올해 중으로는 트럼프 관세 폭탄, 이 트럼프 관세 폭탄이 터지기 시작한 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 달부터 아닙니까? 사월 달부터이기 때문에 요때까지 이천이십육 년 사월 달까지는 물가 동향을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관세 폭탄 때문에 물가가 오른 것으로 나타나면 이 연준의 금리 인하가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특히 이 대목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금리가 내려가면 보통 이 라운드 티에프의 경기 사이클로 한 이, 삼 년, 삼, 사 년 계속 금리가 올라가다가 금리가 내려가면 삼, 사 년 또 계속 내려가는 중장기적으로는 일정한 패턴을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고용도 진짜 줄어드는 건지 그 내막을 아직은 정확하게 알기가 어렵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아주 curious equilibrium, 아주 기묘한 균형 상태다라고 지난번 잭슨홀 미팅에서 얘기한 적 있지 않습니까? 또 물가가 또 언제 다시 관세 폭탄 때문에 반등해 오를지도 모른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금리 인하가요, 내려가다가 동결이 돼서 옆으로 가거나 아니면 최악의 경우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 금리 올라가는 거 좌시하지 않겠죠. 그러나 그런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수가요, 오바법이라는 감세 예산안, 트럼프 대통령이 주도하고 공화당에서 만든 이 감세 예산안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는데, 이것은 재정 적자를 더 늘리더라도 재정을 팽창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돈을 더 많이 쓰게 되면 세금은 덜 걷고, 그럼 적자가 커집니다. 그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국채를 더 발행해야 되는 수가 생깁니다. 만약에 국채 발행 물량이 갑자기 늘어나면 그것은 시중금리를 끌어올려서 오히려 연준 기준금리를 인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인상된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에 금리 인하 사이클은 평탄하게 이, 삼 년 내려가는 사이클이 아니다. 중간중간에 울퉁불퉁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불규칙성이 높다. 이 대목을 좀 예의주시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페드워치 상으로는요, 올해는 구월달, 시월달, 십이월달 앞으로 세 번 펑펑펑 금리를 내면서 연간으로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가 금리가 하향 조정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내년은 어떻게 되느냐? 우선 내년 일월 달에 페드워치는 금리 인하가 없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삼 점 칠오가 그대로 삼 점 칠오로 간다. 그리고 이월 달은 에프오엠씨가 없으니까 또 금리 동결. 일월, 이월 동결됐다가 삼월 달에 처음으로 내년도 금리 인하는 삼월에 가서나 처음 시작된다. 그런데 사월 달에 또 동결. 오월 달은 에프오엠씨 없고 또 역시 삼 개월 연속으로 삼 점 오에서 동결되다가 유월 달에 가서 한 번 금리가 내려간다. 그때도 영 점 이오 내려간다. 그리고 칠월, 팔월, 구월 여기는 무려 사 개월간 계속 삼 점 이오 상태로 옆으로 평행하네요. 팔월 달에 에프오엠씨가 없으니까요.
그러다가 시월 달에 가서 금리가 한 번 더 내려갈 것이다. 그리고 십이월 달, 십일월 달은 그대로 동결이다 해서 내년 연간 전체로 보면요, 삼월, 유월, 시월 세 번만 금리가 내려간다는 것이다. 그럼 내년에 내려가는 폭은 세 번이니까 한 번에 영 점 이오씩 해서 총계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가 내려간답니다. 올해는 얼마 안 남았지만은 삼 개월 동안 집중적으로 영 점 칠오가 내려가지 않습니까? 근데 내년은 일 년간 상당히 중간중간에 동결되다가 연간 전체로 영 점 칠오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미국의 기준금리가 사 점 오입니다. 이 사 점 오가, 사 점 오가 이 내년 말에 가면 삼 점 공으로 앞으로 약 일 년 삼 개월 내지 일 년 사 개월 후에 가더라도 금리가 사 점 오에서 삼 점 공으로 일 점 오밖에 안 떨어진다. 자, 내년 말에 삼 점 공이란 금리, 이거 삼 점 공 금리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거든요. 경제는 심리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물가가 오를 것으로 생각이 되면 너도 나도 다들 물건을 빨리 삽니다. 그렇게 되면 수요 공급이 깨져서 수요가 더 빨리 늘어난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실제로 물가가 올라간다고요. 그런데 자연과학 현상이 있죠. 예를 들면 내일 아침에 해가 동에서 뜰 거냐 서에서 뜰 거냐. 만약에 이 기대 인플레, 지금 막 나온 따끈따끈한 통계인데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열두 개 준비은행이 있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곳이 뉴욕 연방준비은행입니다. 뉴욕 연방준비은행의 기대 인플레 지수가 가장 공신력이 높아요. 여기서 볼 때 조사를 해서 지금 막 발표한 건데요. 자, 일 년 후에 미국의 금, 어, 물가가 어떻게 되느냐, 기대 인플레가 어떻게 되느냐. 많은 투자자들은 삼 점 이 퍼센트까지 오른다고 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한 달 전만 해도 삼 점 일이었는데 이게 더 올랐습니다. 이 얘기는 내년 십이월 달 가면 이 씨피아이가 삼 점 이 정도 될 수 있다고 사회 구성원들은, 시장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지금요, 물가가 이 점 구 오르내려도 여전히 물가가 높다. 그래서 금리 인하 속도를 좀 늦춰야 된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마지막까지 아직은 금리 인하할 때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내년 이맘때 가서 이 기대 인플레가 삼, 현실화돼서 삼 점 이 또는 그 이상으로 올라가면, 그 이상으로 올라가면 삼 점 이 상태에서 과연 금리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금리를 오히려 올려야 될지도 모른다. 그래서 연준의 금리 인하는 이번 사이클을 굉장히 인하 속도도 더디고, 그리고 인하 폭도 적고, 그리고 얼마 안 가서 동결 또는 상승 반전할지도 모른다. 이 대목을 일부 경제학자들은 상당히 걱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천이십팔 년도, 그러니까 앞으로 삼 년 후에 금리도 물가도 삼 퍼센트다. 여전히 높다. 오 년 후에도 이 점 구다. 연준의 목표치에는 안에 들어가지 않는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와중에, 이 와중에 여러분 골드만삭스라는 아이비를 잘 아시죠? 이게 골드만삭스라는 사람이 만든 금융기관이 아니고요. 골드만이라는 가게와 삭스라는 가게, 원래 이 두 분이 결국 사돈 관계가 됐습니다만은 독일에서 넘어온 유태인 각각 다른 가정인데, 이 가정이 이제 미국 이민으로 와서 맨하탄에서 사채놀이 하면서 돈을 벌어가지고 지금은 미국의 이 아이비 중에서 거의 정상에 올라 있는 큰 기관입니다. 여기에 솔로몬 씨이오가 지금 막 트럼프를 향해서 금리 인하와 관련해서 아주 날선 어떤 화살을 쏘았습니다. 지금 금리 인하할 때 아니다라는 겁니다. 지금 고용이 좀 침체하고 이런 것은 트럼프 관세 폭탄 때문이지 서둘러 금리 인하할 필요 없다. 자, 물론 솔로몬 씨이오하고 트럼프하고 지금 사이가 좀 안 좋아요. 거기다가 뭐 어디까지나 솔로몬 개인의 생각일 테니까 아무리 유명하다 하더라도 이 말이 반드시 맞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러나 왜 이 양반은 어떤 논리로 지금 금리 인하하면 안 된다라고 하느냐, 그 대목을 좀 뚫어 한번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논리, 솔로몬 얘기는 지금 물가가 안 잡혔는데 이 상황에서 금리를 내리잖아요. 그러면 필립스 곡선 이론에 따라서 경기가 좋아지는, 그 고용이 좋아지는 속도보다 물가 상승하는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물가 상승 속도가 더 빨라져요. 그러면 또 인플레가 온다고요. 또 인플레 오면 어느 시점에 다시 금리를 올려야 될지도 몰라요. 지금 뉴욕 증권시장에서 장기 국채가 안 잡히고 있는 이유가 바로 골드만삭스의 데이비드 솔로몬 씨이오가 우려하는 그 대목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지금 서둘러 금리를 내렸다가 만에 하나라도 물가를 자극하게 되면 그것은 중장기적으로 인플레가 더 심해지기 때문에 국채 금리는 인플레에 연동이 거의 되어 있거든요. 국채 사는 사람들이 물가만큼은 보상받아야 되겠다는 그런 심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국채 금리를 좌우하는 두 가지의 축은, 하나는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나 많은 공급 물량을 쏟아내느냐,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거기서 앞으로 물가가 어떻게 올라가느냐에 대한 예상치예요. 자, 만약에요, 지금 현재 이 기준금리 인하가 고용이 위축되고 물가도 잡힌 정상적인 상태에서 간다면 금리가 내려가면서도 물가가 반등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이 사이클이, 금리 인하 사이클이 좀 오래 가고 또 성큼성큼 금리를 내릴 수가 있다고요. 그런데 이게 아니다 해서 물가가 다시 반등해버린다든지 이렇게 되면 연준 입장도 곤혹스럽죠. 자, 특히 중요한 대목이 내년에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달에 미국 중간선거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모든 지금 에너지를 중간선거에서 여소야대 안 되게. 그래서 계속 공화당이 집권하는, 그래야 모든 입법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때까지는 바짝 좋을 수가 있는데 그 이후에 물가가 오른다면 트럼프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올지도 모른다. 이게 골드만삭스 솔로몬 씨이오의 걱정과 우려입니다. 이 이후에 금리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고 국채금리도 오르고 대폭발이 한번 올 수 있다. 그렇게 되면요, 고용을 못 잡은 상태에서 물가가 오잖아요. 물가 상승이. 그럼 고용도 나빠지고 물가가 다 나빠지는, 그것이 바로 전형적인 경제학에서 이른바 갈브레이드라든지 또 사무엘슨이라는 경제학자가 얘기하고 원래 필립스라는 경제학자가 고안해낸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저도 안 왔으면 좋겠고 또 스테이블 코, 어, 플레이션 온다고 해서 세계가 망하는 건 아닙니다. 큰 파도가 한번 오는 건데, 그러나 만약에 온다면 그 시점은 지금이 아니라 내년 하반기 이후, 중간선거 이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여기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내년 상반기에 끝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늦어도. 그러면 여기 전후 복구하면서 또 여기서 자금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그 와중에 국제 유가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자, 또 하나 관세 일 주년이 정확하게 내년 사월 구일부터 트럼프 관세 폭탄 일 주년이 되는데 그때 일 년 지나서 물가가 많이 올랐다. 이거 더 이상 안 되겠다라는 얘기가 나온다면 그 역시 금리를 다시 upturn할 수 있는 또는 동결할 수 있는 하나의 여지가, 하나의 명분이 될 수 있고요.
예, 그런 또 이 팔월 구일 날은 본격적으로 상호관세를 뗀 상호관세 일 주년 아닙니까? 그래서 내년에는 이런 변수들, 자, 올해 십일월 달에 관세, 트럼프 상호관세 무효 판결이 빠르면 십일월 달, 늦어도 십이월 달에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트럼프의 관세, 상호관세 무효 판결, 오빠법 시행에 따른 국채 물량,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또 관세 일 주년, 트럼프가 목을 걸고 있는 내년도 중간선거, 이런 것들도 금리 인하 추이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다. 자, 오늘은 앞으로 금리 어디까지 내려가느냐, 그리고 그 인하 속도, 또 그 트렌드 등을 골드만삭스의 솔로몬 씨이오의 경고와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 등과 관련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경제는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이 강의 이후에도 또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릅니다. 그런 변화가 있으면 바로 영상 찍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즉각 알려 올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성공하세요. 감사합니다.